치매걸린 아빠를 엄마가 지극정성으로 돌본 충격적인 이유. 고등학교 교장으로 정년 퇴임하신 아버지는 지역에서 존경받는 분이셨습니다. 그런 아버지가 알츠하이머 판정을 받은 건 3년 전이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건망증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받은 알츠하이머 판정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병이 진행되면서 아버지는 점점 이상한 말씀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여자는 내 아내가 아니야. 저 여자는 아주 못된 여자야.
우리는 그저 병으로 인한 망상이라며 더 독한 약을 처방받아 먹였습니다. 그게 아버지가 우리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라는 걸 아무도 몰랐습니다. 어머니는 늘 아버지를 곁에서 돌보셨습니다. 요양원에 보내면 금방 돌아가신다며 직접 간병을 하셨죠. 우리는 그런 어머니를 천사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아버지를 돌본다는 명목으로 우리 남매에게 끊임없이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약값이 모자란다. 아버지랑 온천이라도 다녀와야겠다.
평생 전업주부로 사시며 돈 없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시던 어머니였기에 우리는 당연히 도와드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명품 옷을 사고 피부 시술을 받으며 최근에는 아예 완전히 다른 사람의 얼굴이 되어 나타나셨어요. 우리는 스트레스 때문이라 생각하며 애써 이해하려 했습니다. 모든 진실이 드러난 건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가족 단체 채팅방에 엄마로부터 메시지가 왔어요. 그런데 그 내용을 보는 순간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자기야, 오늘 저녁에 애들 아빠 약 먹이고 나갈게. 7시에 늘 보던 데서 봐. 사랑해. 그 메시지는 1초 만에 삭제됐지만 저와 오빠는 똑똑히 봤습니다. 제 손이 떨렸어요. 오빠에게 급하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순간 오빠가 어릴 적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초등학교 때 집에 왔는데 엄마랑 함께 있던 낯선 남자 말이야.
응? 그런 적이 있었나?
그때 엄마가 아빠 친구라고 했었는데 그 남자의 얼굴이 지금 떠오르고 있어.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는 20년 전부터 내연남이 있었고 아버지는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며칠 뒤 우리는 엄마와 마주했습니다. 엄마는 평소와 다름없이 연기를 하고 계셨어요.
요즘 아버지 상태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아. 치매 남편 돌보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니?
그 가증스러운 얼굴을 보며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어제 자기랑은 잘 만나셨어요? 순간 엄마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 뭔 소리야?
그때 오빠가 말했습니다.
저희가 법원에 아버지 성년 후견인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아버지의 연금과 재산, 이제 저희가 관리합니다.
우리는 변호사를 통해 어머니의 모든 행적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정신병자로 몰아 약을 먹인 것, 아버지 돈으로 내연남과 생활을 즐긴 것, 심지어 아버지 명의로 땅까지 팔아넘기려 한 것까지. 엄마는 결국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 아버지는 요양병원에서 평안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20년의 거짓과 배신에서